한반도 평화 번영 만세! 희망찬 아침, 평온한 저녁, 행복한 정선 만세! 감사합니다.
네, 만세 삼창을 주도해 주신 우리 이근식 정선군의회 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네, 저희가 제12회 평화통일기원 광복절 기념행사를 끝내기 전에 앞서서 국가정원 기원을 기원하는, 국가정원 기원을 하는 퍼포먼스를 마지막으로 해볼까 합니다. 네, 우리 국가정원 유치를 기원하는 우리 퍼포먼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걸 한번 이렇게 양손에 펼쳐서 한번 머리 위로 한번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네, 그게 몇 분 안 되세요. 다 한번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네, 다 펼쳐보시고요. 자, 만세삼창 한번 더 해볼까요? 네, 제가 대한민국 만세 이러면 여러분들도 대한민국 만세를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대한민국 만세! 자, 평화통일 만세! 자, 정선군 만세! 네, 그대로 계시기 바랍니다. 그대로. 네, 여러분들의 큰 함성 소리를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세 다시 한번 갑니다. 자, 대한민국 만세! 평화통일 만세! 정선군 만세! 자, 그대로 들고 한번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2부 행사 평화통일기원 미션 트레킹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션 트레킹은 한반도기와 우리 대형 태극기, 죄송합니다. 아이고, 제가 체조를 빼먹었네요. 마음이 너무 급해가지고. 자, 여러분 출발하기 전에 저희 한번 몸을 한번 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국민체조 스트레칭을 할 텐데요. 정선 건강 마라톤 회원분들께서 무대에서 국민체조 함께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지금부터 트레킹 시작에 앞서서 우리 국민체조를 한번 몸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체조는 윤중근 자문위원님과 정선 마라톤 동호회 회원 여러분께서 함께 하십니다.
네, 우리 윤중근 자문위원님과 정선 마라톤 동호회 회원분들과 함께하는 국민체조 감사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평화통일기원 한마음 대장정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태극기와 한반도기를 따라 여러분 트레킹을 시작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반도기를 따라서 시작해 주신데 우리 맨 왼쪽에 있는 함께 걷는 팀부터 태극기의 뒤를 따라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대형 태극기와 한반도기는 트레킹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태극기 뒤를 따라서 함께 걷는 팀부터 뒤를 따라 주시기 바랍니다. 자, 함께 걷는 평화의 길, 함께 여는 통일의 문 순으로 태극기와 한반도기를 따라서 트레킹을 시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안전에 유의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입구에서 경품번호 태극기와 텐트를 가리시고 3.8km 안전하게 트레킹하시기 바랍니다. 자, 트레킹대에서는 우리 안전요원의 지시에 잘 따라서 안전한 트레킹 마치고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